제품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조용히 해.
안녕하세요, 고텍입니다. 며칠 전에 리뷰했던 이그닉 리트 키보드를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같이 일하는 친구가 이거 너무 시끄럽다고 안 갖다 버리면 내쫓는 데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게 됐습니다.
어? 시끄럽잖아. 시끄럽다고. 안 시끄러? 안 시끄러? 안 시끄럽냐고. 나가 빨리 갖고 나가.
바로
니가 나가 이 새끼야.
바로 기계식 키보드 흡음 패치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기계식 키보드 내가 치는 맛이야 좋지만 남들이 들으면 그냥 소음이죠. 그렇다고 이 손맛을 포기하기엔 저는 너무 young and wild 하기 때문에 이 키보드에 흡음재를 넣어 합의점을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일 먼저 키보드, 철심 소음을 줄여줄 젤 타입 슈퍼루브와 주사기, 전체적인 윤활을 위한 스프레이형 슈퍼루브, 흡음재, 키캡의 소음을 줄여줄 오링, 마지막으로 키캡 분리도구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해볼게요. 키보드는 저번에 리뷰했던 이그닉 리트 제품입니다. 그나마 청축보다 소음이 덜한 갈축임에도 저렴한 가격대 제품의 한계인지 꽤 잡소리가 많은 편이에요. 이제 이 산만한 녀석을 조용하고 사일런트하고 나말에 하게 바꿔보겠습니다. 먼저 분해를 해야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프레임과 키캡을 분리해줘야겠죠. 가장 먼저 프레임을 분해해줄 겁니다. 키보드마다 다르겠지만 이 제품은 하판에 나사 구멍이 없는 것을 보아 이 스티커 안에 고정용 나사가 있을 거예요. 뭐야, 없네? 이렇게 미리 곁눈질로만 판단하면 안된다. 뭐든지 겉보다는 속이 중요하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 보여드린 거고요. 나사가 키캡 아래 프레임에 박혀있는 구조인가 봅니다. 어차피 키캡을 뽑아야 하니까 키캡 먼저 다 뽑은 다음 프레임을 분리해 보겠습니다. 키캡을 다 분리해줍니다. 호모 파베르. 인간은 도구를 사용할 줄 아는 동물이죠. 키캡 분리 도구는 인간의 진화와 역사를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런 도구가 아닐까 합니다. 아무튼 이게 있으면 편하게 분리할 수 있고요. 다시 조립할 때를 대비해서 한켠에 원래 모양처럼 잘 보관해줍니다. 자, 이렇게 분해가 다 끝났으니 이번엔 프레임을 분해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제 예상대로 키캡을 다 빼야 나사를 풀 수 있는 형태네요. 나사를 하나하나 차근차근 풀어줍니다. 나사의 머리 부분이 마모되면 매우 곤란해지기 때문에 잘 맞는 드라이버로 진행해줍니다. 키캡처럼 나사도 물론 잘 보관해야겠죠? 이 키보드는 프레임이 이중으로 되어 있는데 먼저 위쪽 프레임을 빼줍니다. 이건 나사 안 풀고 키캡만 빼도 쉽게 탈거할 수 있습니다. 이제 대망의 아래쪽 프레임을 드러내줍니다. 저렴한 제품일수록 강도가 약해 부러질 수 있으니 조심스레 작업합니다. 이제 하부 프레임을 드러내 나사가 하나 덜 빠졌네요. 나사를 전부 다 풀었다면 조심스레 프레임을 드러내줍니다. 하부 프레임을 이렇게 들어올리면 기판과 축이 일체형으로 빠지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 흡음 작업의 꽃, 축 윤활 작업을 해볼 건데요. 스프레이형 슈퍼루브를 이렇게 축 안에 하나하나 정성스레 뿌려줍니다. 축을 누른 상태로 안쪽에 윤활제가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차근차근 하나하나 뿌려줍니다. 인내심과의 싸움입니다. 저는 68키짜리 미니 키보드라 그나마 이 작업이 덜 힘들지만 108키 풀배열 키보드를 쓰시면서 제 영상을 보며 따라하는 분들은
저 미친놈이 괜히 이런 걸 알려줘서 중간에 그만두기도 못하고 이게 무슨 고생.
이냐며 신나게 욕하고 계시겠죠? 저는 영상을 찍느라 건성건성했지만 프레임에 슈퍼루브가 지저분하게 묻었다면 한번 닦아주고 진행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먼지가 정말 보기 싫게 쌓일 것 같거든요. 여기까지 다 끝냈다면 다음은 stabilizer 윤활을 해줄 건데요. 이 작업은 주사기를 쓰기 때문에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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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셔야 합니다. 특히 어렸을 때부터 주사 맞기 싫어하셨던 분들이라면 더더욱 조심하세요. 윤활제 투약으로 뉴스에 나오고 싶지 않다면요. 젤타입 슈퍼루브를 주사기에 일정량 채워주고 stabilizer에 주입해 줄 건데요. 이 부분도 영상을 찍었었는데 영상이 날아가는 바람에 사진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스페이스바, 엔터, shift 등 널찍한 키에는 이렇게 양옆에 stabilizer가 있는데 이 stabilizer 아래에는 철심이 있습니다. stabilizer 프레임 사이에 주사위를 잘 끼워 넣으신 후 철심에 윤활 젤을 발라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잘 끝내셨다면 다음은 흡음재 설치를 해볼 건데요. 흡음재를 통으로 넣기에는 키보드가 너무 작아 대략적으로 커팅해줍니다. 도면까지 그려가며 정확하게 잘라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대충 자르셔도 됩니다. 나사를 조이는 구멍 등이 꽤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생각해서 흡음재에 구멍을 내주거나 잘라서 모양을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이 다 끝났다면 윤활 작업이 끝난 프레임을 끼워 모양이 잘 맞는지 확인해줍니다. 저는 별탈 없이 작업이 잘 됐는지 쏙 들어맞네요. 모양이 잘 맞는지 확인했다면 분해의 역순으로 다시 나사를 조여 축 프레임을 조립합니다. 내가 했던 삽질이 얼마나 효과적이었을까 축도 한번 두드려주고요. 마지막으로 오링을 끼워줍니다. 오링은 이렇게 키캡 배면에 형상과 같은 모습으로 하나하나 끼워주시면 됩니다. 핀셋 등을 이용해서 최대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작업이 슈퍼루브를 축에 하나하나 뿌려주는 것만큼 현타가 왔는데 108키 풀배열 키보드를 작업하시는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깜바레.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났다면 대망의 마지막 프레임 조립입니다. 살살살 아기 달래듯 차근차근 조립해 유종의 미를 거두면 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작업이 끝났다면 건조시키면 됩니다. 습기가 없는 적당한 곳에서 반드시 하루에서 이틀 정도 건조시킨 후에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모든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 이 삽질이 얼마나 효과적이었을까요? 타건해봅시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더 재밌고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